그 시대를 이해하지 않고 읽어보지 않고 세대 간의 그 교감을 이뤄내기가 참 쉽지 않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서로에 관심 없는 가족들이 많잖아요. 이 영화 보고 나면 서로에 대한 약간의 관심, 서로 간에 잘못했던 점의 이유를 조금 알고 싶어 하는.
네, 되게 재밌었고요.
너무 감동적이었고 너무 인상적이었고
아무런 꾸밈 없이 조용하게 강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소근소근 사근사근 그렇게 풀어나가는 게 가슴에 와닿았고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어서 뭔가 부모님한테도 보여드리고 싶고.
옆에 관객분이 되게 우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지금 아버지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누워 계시는데 더 잘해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드네요.
제가 아버지랑 안 친하기 때문에 근데 이 영화 통해서 좀 많이 이해할 수 있었고 또 아버지랑 한번 다시 와보고 싶어서.
네, 아, 저희 아버지도 그 이북에서 넘어오셨는데 작년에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아버지를 생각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아침 여덟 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아버지는 이천팔 년 일 년간 내게 메일을 보내셨다.
이북서 나와서 아무것도 없고
크레인, 브로더 다 다섯 개인가 있었어. 크레인 가지고 월남 가고 사우디 가고 다.
나는 개인적으로 아빠를 존경하지 않아. 집에서 술 먹고는 용납할 수 없어.
더 이상 묻지 말어.
어렴풋이 떠오른다. 말없이 담배를 피우던 아버지의 등.